각 팀의 연봉 협상이 마무리가 됐죠. 예, 적은 연봉으로 많은 활약을 펼치는 선수, 이건 뭐 구단도 원하고 사실 이제 이런 선수들을 팬들도 좋아하시죠. 가성비 짱. 반대는 이제 먹튀. 예. 각 팀별 연봉 대비 승수 효율성을 한번 따져봤습니다. WAR 있죠. 대체 선수 대비 승리 기여도. 요, 요걸 따져서 제가 어 거의 한 삼 일 가까이 예, 숫자, 숫자가 어둡습니다. 길도 어둡고 숫자도 어둡지만 예, 체크를 해봤습니다. 또 뉴스 애프터 서비스 시간으로 국가대표팀 예, 항공편 업그레이드 확정 소식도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지난해 연봉 대비 성적을 기준으로 가성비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같은 연봉을 받아도 활약은 다를 수가 있죠. 그 활약을 기반으로 연봉 재계약을 이제 구단들이 하게 되는데, 예, 지난해 연봉 그리고 지난해 활약 한번 살펴봤습니다. 선수별로, 예, 투수, 타자, 그리고 또 팀별로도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모든 기준은 뭐 여러 평가 지표들이 있습니다만 그중에 좀 뭐 좀 객관성이 담보된다? 뭐 굉장히 좀 많은 분들이 객관성 담보되는 지표다, 요렇게 이야기한 WAR 대체 선수 대비 승리 기여도, 요걸 산정을 해봤는데 WAR 일을 기준으로 이 선수가 나와서 이제 팀 승리에 도, 도움이 되는 활약을 펼쳤다 그러면 이제 일보다 많아지는 거고요. 높아집니다. 숫자가. 일보다 숫자가 다운되면 예, 팀 승리에 도움이 덜 됐다. 이게 뭐 음수도 생깁니다. 마이너스도. 아예 그냥 이런 경우는 다른 선수 썼어야 된다, 뭐 요런 건데, 근데 쉽게 말해서 이제 대체로 내보낼 수 있는 선수보다 한 시즌 동안 팀에 몇 승을 더 이바지 했는지 좀 나타내는 지표인데, 대체 선수를 어떻게 이제 설정하느냐 하는 이제 복잡한 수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석을 하는 주체에 따라서 수치가 좀 다릅니다. 이제 국내 대표적인 기록업체가 두 곳이 있는데 스포츠투아이 그리고 스태티즈인데 수치가 조금씩 다릅니다. 뭐 이번 콘텐츠는 어, 스태티즈 기준으로 정리를 좀 해봤고, 제가 어, 몇, 몇몇 세부 사항 같은 경우는 스태티즈 그 본사에도 좀 의뢰를 해서 좀 자료를 좀 더 받아는 봤습니다. 뭐 팬들 여러분들 사이에서 뭐 어느 것이 맞다, 여기가 낫다, 저기가 좋다, 뭐 논쟁이 많으십니다만 뭐, 뭐 일장일단이 있어서 뭐 그 논쟁까지는 제가 좀 다루기는 좀 뭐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제 능력 밖입니다. 여러 번 하면서 제가 오류도 찾고 했는데 그래도 이게 뭐 조금 잘못된 거 나올 수가 있는데 뭐 그럼 또 댓글로 주시면 또 예, 다음에 또 업데이트 시켜서 말씀 한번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니까요. 투수는 WAR 일 요것에 거의 이제 일당 평균 연봉으로 치면 한 삼억 팔백칠십팔만 원 정도. 네, 요 정도 나오더라고, 투수 같은 경우는. 그리고 타자는 WAR 일 요, 요걸 뭐 평균으로 보니까 대략 삼억 천이백삼십육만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뭐 일 더블유에이알의 이제 선수들의 평균 연봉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약간 뭐 삼억 원 남짓이던데, 뭐 지난해 연봉 기준입니다. 지난해 연봉 기준이고, 근데 이제 에프에이 선수들 같은 경우는 연봉이 이제 해마다 차이가 좀 나죠. 뭐 사 년에 백억이라 그래도 뭐 올해 연봉 이만큼이고, 그 다음에 내년 뭐 가면 갈수록 연봉을 조금 작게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마지막 해 연봉 기준으로 또 이적할 때 도움이 되니까. 그리고 또 하나 간과할 수 없는 부분이 계약금인데, 예, 계약금은 이번 계산에서 좀 뺐습니다. 예, 발표 연봉 기준으로만 순수하게 조금 해봤는데, 이 부분은 선수들 같은 경우도 이제 옵션 같은 경우도 있는데 그건 이제 드러나지가 않아서 제가 케이비오에 그 자료를 요청할 수가 없어서, 그래서 이 부분도 같이 해서 순수 발표 기준 연봉으로만 딱 했습니다. 이를 감안하면 전체적으로 이제 만약에 요거까지 다 합친다 그러면 뭐 일 더블유에이알당 평균 연봉이 조금 더 올라갈 것 같은데, 네. 투수 WAR 상위 삼십 명 한번 보시겠습니다. 뭐 투수 상위 랭커들을 보시면 키움 안우진 선수가 칠 점 구이로 압도적입니다. 뭐 지난해 골든글러브 수상자이기도 하고 평균 자책점, 탈삼진, 타이틀 두 개 다 가져갔습니다. 일억 오천만 원 연봉인데 WAR 어, 계산을 해보면 일 더블유에이알당으로 하면 천팔백구십삼만 원 정도 가성비가 훌륭합니다. 이 위는 김광현 선수입니다. 육 점 일구. 근데 연봉이 사 년 계약 백오십일억 원이었는데 첫 해에 팔십일억 원을 몰아받았죠. 예, 그래서 뭐 육 점 일공 두 번째로 WAR 높았습니다. 뭐 이것 때문에 수치 왜곡이 조금 생깁니다. 수치 왜곡이 좀 생기고, 가성비는 몸값 대비니까 뭐 이를 감안해 주셨으면 좀 좋겠고요. 연봉을 지난해 이제 에스에스지 구단이 몰았던 이유는 바로 올해부터 적용되는 샐러리캡 때문입니다. 좀 뭐 나름대로 내부적으로 좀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키움 요키시 선수가 오 점 육팔, 삼성 수아레즈 선수 오 점 이팔, LG 켈리 선수 오 점 일구, 폰트 선수, 플러크, 고영표 선수, 루친스키, 소형준, 김민수 네, WAR 사 점 영을 다 넘긴 선수들입니다. 이 밖에도 팀의 주축 투수들이 총망라되어 있습니다. 투수 중에서 연봉 일억 원 이하의 선수인데 랭킹에 이렇게 이름을 올린 선수, 예, 십칠 위 엄상백 선수 삼 점 삼일, 신인왕이죠. 정철원, 두산 정철원 선수도 삼천만 원인데 전체 이십삼 위 이 점 오일 아주 훌륭합니다. 장민재 선수 한화, 예, 이십육 위인데 연봉은 칠천육백만 원이었습니다. 곽빈 선수, 예, 두산 이십칠 위인데 연봉 육천오백만 원. LG 김윤식 선수도 칠천만 원 연봉에 투수 삼십 위에 이름을 올렸으니까 가성비 좋죠.
자, 그렇다면 투수 가성비 예, top 어, 삼십 한번 좀 보시겠습니다. 투수들 가성비는 어떻게 될까요? 가성비는 아무래도 연봉이 낮을수록 당연히 유리합니다. 네. 일 위는 신인왕 정철훈 선수입니다. 아, 연봉 삼천만 원, 최저 연봉인데 WAR 이 점 오일, 일 더블유에이알당 천백구십육만 원, 예, 구단이 투자를 한 겁니다. 삼억 원에 뭐 삼십분의 일 수준인데, 예, 삼억 원이라는 이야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리그 전체에 그냥 봤을 때 일 더블유에이알은 그냥 연봉으로 치면 뭐 대략 한 삼억 원 정도였는데 삼십분의 일 수준. 대단합니다. 대단하죠. 뭐 이 위 엔씨 김시훈 선수입니다. 역시 삼천만 원 최저연봉 일 점 팔팔, 천오백구십육만 원입니다. 일 더블유에이알당. 안우진 선수 가성비 삼 위입니다. 어, 연봉이 일억 오천인데도 워낙 워낙 더블유에이알 높았기 때문에 엄상백 선수 케이티 팔천만 원 삼 점 삼일 연봉 수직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많이 올랐습니다. 연봉이. 오 위는 김태경 선수, 곽빈 선수 육 위. 네, 육천오백만 원 연봉에 이제 이 점 삼육. 키움 문성현 선수, 케이티 김민수 선수, 롯데 나균안 선수도 이름이 보입니다. 한화 윤산흠 선수도 보입니다. 예, 수베로 감독이 극찬했던 케이티 신인 박영현 선수도 예, 잘했네요. 한화 장민, 장민재 선수도 지난해 확실히 좋은 활약이 수치상으로 보입니다. 연봉 그래서 당연히 올라갑니다. 주로 연봉이 적은 선수들이 대부분인데 연봉 이억 원 이상을 받으면서도 가성비의 톱 삼십에 이름을 올린 선수는 십구 위에 자리한 케이티 소형준 선수가 유일했습니다. 이들 선수들의 연봉은 뭐 올해 뭐 어떻게 됐을까요? 뭐 당연히 인상이겠죠. 당연히 인상입니다. 자, 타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더블유에이알 예, 삼십이 순. 예. 절대 지표는 아니죠. 더블유에이알. 타자 같은 경우는 타격 능력은 뭐 더블유아이씨 플러스 요 부분이 좀 더 조정된 타자 지표다. 뭐 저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만 그래도 타자의 전반적인 능력치를 한번 측정하는 데는 뭐 더블유에이알 늘 주요 지표입니다. 공격 수비 다 합쳐서 일 위는 이정후 선수, 리그 엠브이피 십 점 이오. 그러니까 십 점이 넘는 선수는 뭐 이정후 선수 혼자입니다. 지난해 연봉 칠억 오천만 원. 아, 올해 엄청 올랐죠. 십일억. 자, 자, 일 더블유에이알당 칠천삼백십육만 원의 연봉을 받았습니다. 스태티즈 기준으로 리그 타자 중에서 유일하게 십을 자, 더블유에이알 넘겼죠. 피렐라 선수 칠 점 칠칠 이 위. 에스에이치의 최지훈 선수가 육 점 육구로 전체 삼 위. 예, 리그 최고 유격수죠. 오지환 선수가 육 점 사사 사 위. 나성범 선수 오 위, 김혜성 선수 육 위입니다. 억대 연봉이 아닌데 예, 톱 삼십에 이름을 올린 선수 연봉 육천팔백만 원인 엘지 문보경 선수 사 점 팔육으로 전체 십일 위, 사천이백만 원 연봉으로 엘지 문성주 선수가 삼 점 삼팔로 전체 이십 위입니다. 지난해 연봉 기준이죠.
계약금을 제외한 순수 연봉 기준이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계약금 제외한 순수 연봉 중에서 가, 타자 중에 가장 연봉이 높았던 선수, 이십칠억 원을 받았던 에스에스지의 추신수 선수는 이 점 사일로 사십이 위였습니다. 올해는 연봉이 이제 십칠억 원이죠. 타자 가성비 WAR, 네, 톱 삼십 한번 보시겠습니다. 문성주, 문보경, 김현준, 고승민 순인데요. 연봉은 낮, 낮지만 활약이 참 좋았던 선수들 한 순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일 위는 문성주, 예, 연봉 사천이백만 원인데 WAR 삼 점 삼팔. 시즌 후반에 체력 저하로 고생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이런, 이러한 경험이 문성주 선수도 어, 정말 뭔가 부족한 걸 봤다? 인생의 큰 터닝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시즌은 엘지의 젊은 내야수 문보경 선수가 이 위입니다. 연봉 육천팔백만 원인데 더블유에이알이 무려 사 점 팔육. 이제는 어엿한 엘지 주전 내야수입니다. 변수가 아닌 상수가 됐습니다. 김현준 선수 삼성, 예, 연봉 삼천삼백만 원, 일 점 칠육 더블유에이알, 일 더블유에이알당 천팔백칠십오만 원이 소요. 롯데가 건진 고승민 선수, 예, 사입니다. 뭔가 뭐 오른손 왼손에 약간 좀 본인이 조금 예, 투수에 따라서 활약이 좀 편차가 있었지만 올해는 좀 더 나아질 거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은데 예상 외의 활약 맞죠. 오 위 최지훈 선수입니다. 에스에스지 가성비 톱텐에 든 선수 중에서 연봉 일억 원 이상은 최지훈 선수, 그리고 십 위에 이름을 올린 뭐 팀 동료죠. 박승환 선수 두 명입니다. 박승환 선수 연봉 일억 사천만 원, 더블유에이알 사 점 공이. 자, 톱 삼십 타자 중에서 가성비 타자 중에서 최고 연봉은 키움 김혜성 선수로 어, 지난해 삼억 이천만 원이었습니다. 더블유알이 오 점 구삼, 네, 골든글러브죠. 자, 팀을 한번 나눠봤습니다. 팀 투수 더블유알당 예, 연봉 총액 순위표 한번 보시겠습니다. 팀별 더블유알 가성비를 한번 따져봤습니다. 투타 선수들의 연봉 총액에 선수들의 더블유알을 자 계산을 했는데 어, 표를 보시면 엘지가 일 위입니다. 총 더블유알이 이십칠 점 육사, 연봉 총액이 삼십팔억 사천육백만 원, 일 더블유알당 일억 삼천구백십사만 원입니다. 이 위 키움 일억 사천삼백팔십사만 원 수준, 삼 위 케이티, 사 위 롯데입니다. 에스에스지 경우는 더블유알이 이십 점 칠인데 하지만 이제 김광현 선수의 연봉이 이제 팔십일억 원 여기 딱 들어가니까 수치가 막 좀 많이. 네. 자, 타자, 팀 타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키움이 전체 일 위입니다. 네, 더블유알 이십이 점 일구, 연봉 총액이 삼십사억이 조금 넘죠. 이정후 선수 하드캐리하고 이 위가 엘지, 삼 위는 기아순. 예, 전체적인 더블유알 총량은 엘지가 삼십오 점 이로 높았습니다. 하지만 뭐 연봉도 그만큼. 타자 연봉은 한화가 가장 낮았습니다. 한화가 가장 낮았죠. 또 롯데의 경우도, 롯데 경우 같은 경우는 조금 네, 이대호 선수가 타자 중에서 더블유알이 삼 점 오구로 가장 높았고 어, 한동희 선수 삼 점 일이, 안치홍 선수 이 점 칠일인데 양수 그냥 플러스가 열 명, 하지만 마이너스가 열일곱 명입니다. 타자 중에서. 예, 그러니까 편차가 좀 컸습니다. 롯데는. 에프에이를 선언한, 자, 뭐 지금 뭐 미계약 에프에이 선수들도 있습니다만 스물한 명, 이 스물한 명의 지난해 연봉 그리고 WAR 한번 쭉 보시면 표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한눈에 한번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양의지 선수가 사 점 구팔로 가장 높습니다. 그러니까 몸값 가장 많이 받았죠. 보시면 딱 정비례하진 않지만 그래도 예비 에프에이 시즌의 성적이 계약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슈 follow-up, 예, 애프터 서비스 시간입니다. 제가 지난 일월 십칠일에 국가대표팀 선수들의 해외 항공편 이코노미 클래스 규정 욕을 올렸습니다. 예, 장거리라도 그냥 이코노미다. 체격이 큰 선수인데 막 그냥 아 힘들다. 국가대표 선수들에 대해서 우리가 뭐 성적, 야 진짜 우리 국제대회 성적 이거 뭐냐. 뭐 앞선 뭐 더블유, 더블유비씨 같은 경우는 이 회 연속 조별리그 탈락 최악이었습니다. 박살났죠. 좀 차려라. 뭐냐 이거 정말. 이러한 질타를 하기 전에 여러 대우, 에, 대표 선수에 대한 대우에 대한 부분들, 요런 부분들은 좀 고민할 필요가 있는 것 아닌가. 많은 분들께서 연봉 많이 받는데 아니 당신네들 돈 들여서 그냥 비즈니스 타 그러는데 그건 좀, 아, 그래도 우리가 국가대표인데요. 해줄 건 해주고 어, 잘해달라는 거죠. 축구 국가대표팀 경우는 뭐 비즈니스 클래스가 기본입니다. 또 우리 지금 프로야구의 외국인 선수들 같은 경우도 영입하지 않습니까? 왔다 갔다 할 때마다 다 비즈니스 제공합니다. 아, 오늘이죠. 일 일 오후에 케이비오 허구연 총재께서 뭐 오전에 전화를 주셨더라고요, 저한테. 어, 너 영상도 받고 뭐 그런 고민들을 내부적으로 했고 결과가 나왔다. 뭔가 개선이 됐다, 확정이 됐다고 말씀을 좀 해주셨고, 대표 선수들의 처우 개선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하시고 개선하기로 했다. 앞으로는 장거리 국제 노선은 국가대표 선수들 전원 비즈니스 클래스다. 어, 뭐 돈이 뭐 일억이 들든 이억이 더 들든 그 부분은 투자를 하겠다 해야 되고, 다른 부분들도 더 아낌없이 좀 투자하고 또 더 좋은 성적 내기를 또 우리도 여러 좀 준비도 해서 팬들께 더 나은 거로 보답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아주 단거리 노선 뭐 요거는 좀 제외하고 그런 아주 단거리 노선 같은 경우는 비즈니스 클래스 좌석도 부족합니다. 세 시간 이상의 이동이 필요할 경우는 비즈니스 클래스를 적용. 네, 구단들과도 다 합의를 했다고 했습니다. 자, 이번부터 바로. 아울러 더블유비씨를 두고 준비를 참 많이 했다. 걱정도 된다고 이야기를 하셨고, 뭐 삼월 구일 호주전, 삼월 십일 일본전인데 뭐 참 밤, 참 잠도 잘 안 온다, 뭐 그렇게 걱정이 많이 된다고 뭐 허 총재께서 말씀도 하시던데, 예, 야구 팬들 그리고 우리 국민들께서 아낌없는 성원 좀 보내주시기를 아, 희망을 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구독자 알림 설정, 네, 고맙습니다.